고기 공장을 만들면은 애벌레 공장을 만들면은 식량 걱정이 없긴 해. 그래.
난 버섯이나 캐야겠다 지금. 은하수가 밥을 안 주니까 내가 직접 만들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어, 버섯한테 뒤진다. 아, 버섯님 살려주세요.
버섯한테 뒤지는데 뭐 어떻게 보스를 잡으려고 하는 거야?
아, 피가 없으니까 그거는 지금 하도 누가 밥을 안 줘서 지금
지가 다 처먹은 거잖아.
누가 밥을 안 주는 바람에 지금 어떻게 이렇게 처량한 신세가 됐어.
네가 내 두 배를 가져갔는데 나도 아직 남아 있는데 너가 그걸 다 처먹었다니까.
지금 나 탓하는 거야. 나 지금 그래가지고 날 탓하는 거야 지금?
어. 이제 알았어.
하, 마음에 상처를 입었다. 마상 입었어. 나 어떡해.
나이스.
나이도 많은데 이거 어떻게 이러다가 쓰러질지도 몰라. 자, 기다려. 나도 잡으러 간다 벌레.
너가?
어, 왜 쳐웃지? 의미를 이해할 수가 없네.
너 따위.
기다려봐. 씨발 이 새끼 봐라.
만나서 죽어.
벌레님 살려주세요.
와, 저딴 거에. 난 지금 한 대도 안 맞고 있는데 그거에 왜 맞는 거야? 어떻게 맞을 수 있어 그거에?
이렇게 맞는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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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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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맞는다고. 내가 불을 설치할 테니 너는 땅을 파라.
이 체크해놔.
오, 광맥 나왔다.
아이씨, 여기로 가야 하는데 다리가 없네. 이거 칸은 이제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마침 나도 다리가 없다. 뭘 먹어? 이걸 왜 먹어?
어차피 너 그 칸 있잖아. 나는 지금 칸 좀 만들어서 다리 좀 만들게.
아니 근데 더 중요한 섬유는 언제 구하냐?
나는 이미 충분히 구했어.
아씨, 내 것도 구하라고. 아, 그 철이 부족한 거야 지금 그러면?
아, 그래서 지금 찾고 있잖아.
뭘?
애벌레.
아,
잠깐만. 이쪽으로 파면 나오긴 하겠다. 크레이지 아케이드.
뭐해? 야, 씨발, 왜 사람 죽으라고 해놔 그거를.
<laughs> 크레이지 아케이드.
크아 그만해 이 새끼야. 이거 코어키퍼야. 미친 새끼네 이거.
이거 입구가 있어야 하는데. 아야 씨.
파지긴 파지는데 이거 너무 오래 걸린다, 야, 이거.
그래서 입구를 찾아야 해. 이쪽에 있어.
다리 있냐?
아, 이쪽으로 와봐.
아이고, 귀여워, 이거. 저글링들. 라바들.
여기다. 입구 찾았다. 너 가시 밟으면 피단. <laughs>
아우, 따끔해.
이거 무슨 <laughs>
오! 씨발, 뒤진다, 야. 와, 뒤지겠다, 야. 아, 존나 맞았어.
부수면서 한다고.
어?
뭐해? <laughs>
아, 존나 아프다, 씨발, 이거.
야, 야, 부수면서 야, 이거 다 맞으면서 가면 존나 아픈데.
나 그냥 맞고 가도 되는 줄 알았지.
앞에 뭐,
나 아프니까 활만 쏠래.
이거 산성도 밟으면 안 돼.
알아, 알아, 그거, 아, 뭐야. 내가 그걸 모르겠냐? 아, 씨발, 나 밟았어, 이씨.
모를 것 같아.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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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2단계 성인? 아, 저기 너 지나간다.
잘생겼네. 이 버섯은 왜 안 자라냐, 설치해놔도?
원래 잘 안 자라.
아휴.
야, 이거 먹어.
뭘 먹어?
이거 보조 장비. 깃털.
오케이.
그거 스페이스만 할 때마다 딱 대신.
오. 싸울 때 좀 편리하겠다, 이거. 긴급 회피할 때 좋겠어. 철 벤치, 철 작업대 만들고, 철 모루 만들고 했잖아. 그럼 그 정도 들지. 아, 그리고 그 용광로, 금 용광로, 금 녹이는 용광로 할 때 또 5개 들어가고, 그 정도면 쓰지. 그 정도면 없지, 이제.
더 만들어. 더 깨야겠는데, 이러면?
더 캐러 가자. 한 발, 한 대 치고 가야겠다, 저거.
한 놈의.
큰 킹슬라임. 아! 안 돼! 아! 살려줘! 이러지 마! 아! 아!
와.
아, 씨.
진짜, 와.
왜?
와.
왜? 아, 와, 뒤인 줄 알았네.
충격,
어?
방금 너무 충격적이야.
왜?
<laughs>
뭐가 충격적인데?
어떻게 킹슬라임 따위한테 그렇게 쫄 수 있어?
<laughs>
아무런 능력도 없는?
아이씨, 그 새끼 등치가 얼마인데, 새끼야.
등치만 큰 놈이잖아. 약간 과녁 같은.
등치가 큰 게 얼마나 무서운데.
등치 크면 때리기 더 쉽잖아. 그것뿐이야.
몰라, 씨발 새끼야.
오히려 조그만한 게 약간 기생충처럼 몸에 팍 붙어서.
아, 모른다고, 씨발려나.
지금 닉네임만 보면 네가 제일 중이병 같아.
어?
지금 닉네임을 보니까 네가 제일 중이병 같아.
내 닉네임 뭔데?
어비스.
뭔 뜻인데, 이게?
심연인가 그거 아니야?
어떻게 알았지, 이 새끼?
<laughs> 맞네. 야, 중2병은 너잖아.
아, 살려줘요. 몬스터가 쫓아와요.
와, 너의 그 자신만만한 컨트롤로 피해.
아, 이거는 아무 때나 보여주는 게 아니야.
아니 뭐 그렇다고 살려줘요 이러고 있어. 아무 때나 쓸 수 있어야지 멋있는 거지.
아이, 아니, 진정한 컨트롤은 그 아무한테나 보여주는 게 아니야. 진짜로 내가 인정한 사람 앞에선.
그러다가 그러다가 개미한테 물려서 죽는다.
하수는 시진핑을 어떻게 생각하니?
병신 같아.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어, 그치.
진짜
병신같지, 그 새끼.
왜 저 단계 중국을 통치하는 거야?
그러게 말이야. 아휴.
땅을?
얼마나 중국이 미개하면 저런 새끼를 갖다가.
야, 진짜 건표가 지배자가 돼도 할 말이 없는 수준이니까.
<laughs> 뭐라고, 이 새끼야? <laughs> 어, 이 새끼 점점 말이 <laughs> 심해지네.
건표가 지배자가 돼도 할 말이 없다니까.
나를. <laughs>
그만. 그만 처먹어.
아, 안 처먹었어.
<laughs> 포카칩 좀 적당히 먹어.
어? 아니, 안 먹었다고.
포카칩 좀.
아, 구라친 거야, 그냥.
<laughs>
이거 다 유튜브용이야, 이거, 씨발 다.
그러면서 지금
어?
<laughs> 손에 포카칩 있는 거 아니지?
아, 없어. 웃기려고 한 소리야, 그냥.
구라치네.
어?
다 알아 지금 손에 포카칩 지금 하나 들고 있는 거.
안 들고 있다고.
아 그만 먹어.
아, 안 먹고 다니까 지금. 지금 졸라 컨트롤 열심히 하고 있어. 몬스터랑 싸우면서 지금 이때는 막 이렇게 쳐 뒤지게 생겼잖아. 아, 오지 마세요. 제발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아, 씨발.
와 진짜 저게 컨트롤이 높다는 사람 맞아? <laughs>
아,
어떻게 그렇게 못해?
이 새끼 다 놀리는데 재미 들렸어.
아 진짜 너무 웃겨.
어, 뭐야, 왜 하늘에서 막 돌이 떨어지냐?
<laughs> 하늘에서 돌이 떨어지면 뭐 우박도 아니고 돌이 떨어져.
아, 돌 떨어져서 지금 정말로 나중에 유튜브로도 봐봐.
이렇게.
그 뭐 이상한 그 고름 지나가니까 돌 떨어진다 하늘에서?
<clears throat> 오름이 지나가 돌이 떨어졌네.
어.
걔가 파먹은 거겠지 그럼 뭐.
아니, 진짜 돌 떨어졌어.
그러니까 걔가 파먹은 거겠지.
아니, 위에서 떨어졌다니까 하늘에서 갑자기 막.
걔가 파먹고 뱉었나 보지 너한테.
씨발, 뭐 개소리 하고 있어 계속. 내가 한 소리 다 병신 같아 보이지. <laughs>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걔가 뱉었나 보지.
씨발 불 쏜다. 아, 엄마! 아, 오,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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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오, 와우, 와우, 와우. 칼로 들어. 으악! 아까, 와, 겨우 이겼다.
겨우 이겨?
화상들 때문에 뒤지겠다. 근데 다시 한 번 더 슬라임 한 대 때리고 가야지. 아, 오오오, 이번에 안 쫄아, 씨발.
오.
그 몹 하나를 처치하고 죽었기 때문에 죽어도 자랑스럽다.
주술사 아니야?
어?
주술사 아니야 주술사?
어, 맞아. 걔 하나 잡고 죽었어. 서로 1대1이 된 거야. 1대1인 거야. 내가 진 게 아니야. 심지어 주술사가 먼저 죽었어. 난 승리한 거야, 그 싸움에서.
음. 음. <laughs>
왜 쳐서, 씹새끼야.
그런 거야.
그치?
그렇다고 해줄게.
그런 거야.
좀 아닌 것 같아.
아, 왜 그러니?
어, 여기 어디지?
기다려봐.
나 이상한 데 발견했는데?
뭔데?
무슨 사원이 있는데? 뭐지? 여기 새로 생긴 데인가 보다.
기다려봐. 나도 가게.
애벌레 따위한테?
아, 이거 말하는 거였어, 이거?
어.
야, 이거 씨발, 이거 그거잖아. 경계선 그거잖아. 이걸 뭐하러 봐?
그러니까 경계선이라고 했잖아. 아니 그냥 웅장하니까 봐. 그냥.
아, 이거 씨발, 아, 이거 코어키퍼 한 사람은 다 알아, 이거 뭔지. 아, 이딴 걸 왜 시켜 나한테. 아, 또 음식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 씨. 포카치미 뜯어 먹어야지. 씨.
와, 씨, 또 이럴 줄 알았어, 야.
밥 줘, 밥.
이거나 봐라.
뭐? 뭘 받아?
보라고.
뭘, 아, 그걸, 그거 왜, 오, 씨, 야, 그거 어떻게 들고 있냐? 내놔, 빨리.
내 거야. 내가 그 짜증나는 그 누구냐 그 주술사들 다 때려잡아서 얻은 거라.
그 내놓을 때까지 이걸 다 부시겠다, 내가. 이걸 전부 다.
너만 손해라.
이번에 진짜로 하겠어. 빨리 내놔. 진짜로 할 거야, 나 이번엔 나.
이거나 뭐 폭탄.
진짜로 해버렸네.
네가 그거 다 정리해.
<laughs> 뭐 하려고 근데 지금?
나
노래하려고?
오! <laughs> 키보드 치는 거잖아, 씨발.
네.
아씨, 키보드
야, 나도 줘봐. 나도 줘봐. 나도 해볼래. 나 달라니까. 졸라 줄 때까지 뭐든 다 내가 다 부시겠어. 빨리 내놔.
만들어, 만들어. 재료 저기 있잖아. 아씨,
아, 있어봐. 아, 같이 노래하자. 야, 같이 일로와. 같이 노래하자. 나랑 같이 일로와.
이거잖아. <laughs> 아, 그도가 없어서 이 노래는 안 되나. 어.